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파주 운정 신도시의 운정역에 있는 월드플러스라고 하는 상가 앞에 왔습니다.
네. 그럼 월드플러스 간단하게 기본적인 정보부터 알려주시죠.
여기는 지하 3층에서요, 지상 9층까지 지어지는 프라자 상가예요. 월드, 우리가 월드 상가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네.
영상도 찍고 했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플러스입니다.
네.
네, 플러스예요.
<laughs>
자, 그래서 여기는 몇 차 이렇게 얘기 안 하고 플러스라고 얘기하는 그만큼 지금 고급스러운 기준으로 해서 건축 중입니다.
네. 네.
네.
그럼 여기 좀 특징이 있을까요?
대단한 특징 중에 하나가 브릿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브릿지는 운정역에서부터 행정타운이 있거든요.
네.
등기소도 있고 뭐 우체국도 있고 이런 행정타운이 있는데, 이 행정타운에서 운정역으로 연결되는 육교가 있단 말이에요.
거의 직행다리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육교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브릿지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바로 건물에 접근할 수 있는 거죠.
네네.
그런 메리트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월드플러스 이제 장점이랑 상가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가 꼼꼼하게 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서 플러스가 왜 플러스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차분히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월드플러스 건축 중인 현장이고요. 여기에서 잠깐 이쪽 틸트해 보실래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중앙 광장이 있어요.
네.
중앙 광장 분수대가 있어요.
네.
분수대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어우, 좋은데요?
네, 이렇게 월드플러스 바로 옆에 중앙 광장이 있다는 거는 나중에 여기에 이제 만남의 광장으로 사용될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네. 어우, 좋네요. 예.
그렇죠?
네네.
거기 만남의 광장에서 만나자 이렇게 만날 거란 말이에요.
분수대 앞으로 와.
그렇죠.
<laughs> 네네.
분수대 앞으로 와 했는데 그 분수대 바로 옆에 월드 플러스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위에 이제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데 요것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요게 이제 한길 육교라고 해요. 이 한길 육교가 운정역에서부터 이 행정타운까지 직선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네네. 아,
중간에 뭐 거리낌 없이 쫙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나중에 시민들이 엄청나게 많이 움직일 거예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이쪽에 바로 이쪽도 한번 보세요. 이쪽에 이렇게 바로 내려오는 계단이 있어요.
네네.
이 계단 옆에 또 월드 플러스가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저 육교에서 계단 내려오지 않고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브릿지도 만들어지고.
아, 육교에서 상가로 바로요?
네, 대단하죠?
어, 예, 그것도 한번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그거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상가는 말이죠. 상가는 접근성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브릿지로 연결이 돼 있고, 또 계단 옆에 있고, 또 중앙 광장 옆에 있고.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접근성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피디님, 우리가 육교 위에 올라왔어요.
네.
네, 육교 위에 올라와서 건물이 완성이 되면 지금 건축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완성이 되면 지금 이쪽에 잠깐 틸트해 보시면 이런 식이에요.
네.
그냥 이 육교 위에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네. 아, 건물이요?
그렇죠. 그럼 이쪽에 지금 건물이 지어지고 있는데 이쪽에 똑같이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거죠.
네. 그럼 한 번에 이제 진입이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여기 운정역에서 행정타운을 가시든가 아니면 행정타운에서 운정역을 가시면서 바로 이렇게 수요자들이 유입이 될 수 있는 브릿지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 다리가 연결이 돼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죠.
네네.
그런 장점이 있는 곳이라 제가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는지 한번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운정에서 월드타워라고 하면 이미 알려질 대로 알려진 유명한 브랜드가 됐거든요. 외관의 컬러 프레임으로 컨셉을 상징한다든지 W라는 이니셜을 보면 이제 아, 월드구나, 월드타워구나 바로 알 수 있게 됐어요. 아마도 월드타워는 좋은 입지에는 항상 있는 것 같네요. 운정역과 야당역을 잇는 수변공원을 접하고 있고요. 운정호수공원을 접하고 있는 매력적 있는 상가입니다. 특히 운정역과 행정타운을 바로 연결하는 육교와 붙어있는 상가라서 브릿지로 연결 예정입니다. 월드플러스는 8m, 16m 보행자 도로에 접해 있거든요. 그리고 중앙광장 쪽에 접해 있으면서 주차장 진입로 쪽은 또 15m 도로에 접해 있어요.
네, 오늘 월드플러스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월드플러스 궁금하신 분들은 또 어디로 문의를 좀 하면 될까요?
월드플러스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 전화번호 나가죠.
네.
네, 이쪽에 전화를 해주시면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네, 오늘 상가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또 더 좋은 집과 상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